이번 시간에는 우리 시작 메뉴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최근에 자주 사용한 프로그램 목록하고 있습니다. 얘는 말 그대로 우리가 최근에 자주 사용했던 그런 프로그램 목록들을 보여주는 곳이고요. 그 윗부분에 보니까 시작 메뉴에 고정시킨 프로그램 목록하고 있죠. 얘는 아예 없어지지 않게끔 아예 고정시켜 놓은 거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것들을 빠르게 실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정시켜 놓은 프로그램 목록들입니다. 내가 최근에 자주 사용한 프로그램 목록 중에 계산기라는 게 있어요. 자, 이 계산기를 내가 고정을 시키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 계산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제 메뉴가 나타나겠죠. 그럼 그 메뉴 중에서 시작 메뉴의 고정이라는 걸 선택해주면 이 프로그램이 아예 고정이 돼버려요. 그렇게 해서 고정도 시킬 수 있더라. 그 다음에 이쪽에 보니까 이제 사용자 계정 그림하고 나옵니다. 얘는 우리가 이제 사용자 계정 설정하는 곳에서 우리가 사진 같은 것들을 집어넣고 변경하고 할 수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지정해 놓은 그 사진이 이제 나온 거고요. 그 바로 밑에 보니까 이제 개인 폴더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내 개인 폴더 볼 수 있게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그림판 옆에 보니까 삼각형이 붙은 게 있고 다른 거에는 안 붙은 게 있고 있죠. 해서 이렇게 삼각형이 붙어 있다라는 거는 뭔가 더 보여줄 게 있다라는 뜻이고, 그곳에는 이제 최근에 사용했던 문서들 있죠. 그런 것들을 메뉴 형태로 하는 점프 목록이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요 이 번이요. 이 번에 보니까 모든 프로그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프로그램은 말 그대로 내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응용 프로그램들을 목록 형태로 다 표시해줘요. 그래서 내가 어떤 특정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싶다 그러면은 자주 사용하는 프로그램 목록 여기에 없을 때 이제 모든 프로그램 들어가서 찾아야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뭐 검색 상자도 있고요. 이곳에서 이제 내가 뭔가 검색을 하게 되면 그 해당 내용들이 쭉쭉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요 옆에 보니까 이제 최근 문서 하고 있습니다. 최근 문서 이곳에는 우리가 최근에 사용했던 그런 문서들이 있죠. 그런 문서들을 바로가기 아이콘 메뉴 형태로 그렇게 표시해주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곳에 이제 뭐 시스템 종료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럼 요것들을 이제 좀 자세히 좀 보자고요. 자, 여기 첫 번째 거 보니까 이제 최근에 자주 사용한 프로그램 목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말 그대로 최근에 가장 자주 사용한 프로그램들을 바로가기 아이콘 형태로 표시해 주는 게 우리 최근에 자주 사용한 프로그램 목록이고요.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열 개가 표시가 돼요. 근데 우리가 최대 서른 개까지 그렇게 표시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값은 열 개다. 최대 서른 개까지 내가 바꿀 수 있다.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 목록 중에서 요 모양이 있는 것은 해당 프로그램에서 최근에 사용했던 문서를 메뉴 형태로 그렇게 표시하는 점프 목록이 있다라는 의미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최근에 자주 사용한 프로그램 목록에 기본적으로 열 개가 표시되는데 최대 서른 개까지 표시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 이제 개수를 이제 바꾸는 것은 어디서 바꾸냐? 우리 이 시작 메뉴는 작업 표시줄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시작 단추는 작업 표시줄 거예요. 그래서 작업 표시줄 시작 메뉴 속성 그 대화 상자에 들어가서 시작 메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사용자 지정이라는 버튼이 있는데 얘를 클릭하게 되면 최근에 사용한 프로그램 개수랑 점프 목록 항목수를 우리가 거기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우리 화면 제일 밑에 보면은 작업 표시줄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시작 단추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시작 단추는 작업 표시줄 소속이기 때문에 작업 표시줄 속성창에서 전부 다 바꿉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 번이요. 모든 프로그램 있던 곳 있죠? 거기요. 자, 이 모든 프로그램에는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응용 프로그램들이 목록 형태로 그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 프로그램 목록 중에서 내가 하나를 선택하게 되면 그 해당 프로그램이 이제 실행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검색 상자예요. 검색 상자에서는 말 그대로 뭔가 검색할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이 됐든 폴더가 됐든 프로그램이 됐든 전자 메일 메시지가 됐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검색을 할 수 있고요. 그 검색 상자에다가 우리가 뭔가를 입력을 하잖아요. 입력을 시작하면 바로 검색이 자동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범주별로 그룹화돼서 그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 중에서 이제 내가 뭔가를 선택했다 라고 하면 바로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검색 상자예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문서요. 최근 문서다. 그럼 말 그대로 최근에 사용했던 문서 있죠. 그런 것들을 바로가기 아이콘 메뉴 형태로 열다섯 개까지 그렇게 표시가 되는 곳이 최근 문서예요. 그래서 여기서 문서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그림도 포함돼요. 그래서 그림이 됐던 엑셀이 됐든 워드 문서가 됐든 이런 것들이 표시가 되는 곳이 최근 문서입니다. 이 최근 문서에 있는 목록 중에 이제 뭔가를 내가 선택을 하게 되면 연결되어 있는 그 프로그램, 해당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그 문서 파일이 열립니다. 만약에 이런 최근 문서가 시작 메뉴에 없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 작업 표시 속성창 있죠? 그곳에 들어가서 시작 메뉴라는 탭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사용자 지정이라는 버튼을 클릭합니다. 버튼을 클릭하고 나서 거기서 이제 우리 최근 문서를 선택해주면 시작 메뉴에 최근 문서가 나타나요. 자, 이렇게 해서 시작 메뉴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 구성 요소들 물어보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 구성 요소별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잘 구분하셔야 돼요.